하나, 둘, 셋, 시작!
하나, 둘, 셋.
근데 나가지 말자.
보자, 보자. 우와, 왕고구마네. 이야. <laughs> 사람이요? <laughs> 오! 야, 진짜 크다, 저거. 와. 야, 고구마 캐러 왔는데, 와우. 감자도 캤어?
원래 감자밭이었어.
원래 감자밭이라고?
아까 전에 선생님 설명해줬어.
아, 진짜? 원래 감자밭이라 했었어? 하나, 둘, 셋.
그러니까 걸어 다녀야 돼요.
아! 오! 오. 다 피하주? 피하주? 다 피하주? 아, 아, 아. 다 피하, 아야야, 아야, 아야, 아야. 야, 집단 폭력. 아, 아. 폭력은, 폭력은 나쁜 겁니다, 여러분. 출발, 출발. <laughs> 오. 어? 경찰 아저씨, 범인들이 탈출, 탈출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자, 죄수 일 번. 자, 무슨 죄로 들어, 들어오게 되었습니까?
너무 못생긴 죄. 아니, 잘생긴 죄.
자, 잘생긴 죄. 자, 죄수 이 번, 무슨 죄로 들어오게 되었습니까?
너무 똑똑한 죄.
똑똑한 죄. <laughs> 자, 죄수 삼 번, 무슨 죄로?
너무 귀여운 죄.
귀여운. 자, 사 번, 무슨 죄로 들어오셨습니까?
너무 낙법이 잘한 죄.
오 번, 무슨 죄로 들어왔습니까?
너무 합기도를 잘한 죄.
잘한 죄. 어. 경찰 아저씨 같이 들어갔어요. 일로와. 경찰 같이 들어가. 고무고무나! 풍선! 풍선! 하나, 둘, 셋. 유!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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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우씨. 시작!
세상 편해 보이네, 효원이. 어? <laughs>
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
몰랐어요.
몰랐어요. 난 내가 이렇게 똥벌레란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노는 게 제일 좋아. 친구들 모여라.
One, two, three.
아름다운 청춘의 함께 사는
이 친구들이 동네 컷 찍어달라고 합니다. 사범님, 사범님 돈 나갑니다. 내 돈, 내 돈. 두 개 남았나?
두 개밖에 없네. 네.
어, 이거 별로 없다.
아무거나 해, 너희. 무려 거금 사범님의 돈 팔천 원이 날라갔습니다.
사범님 저는
자, 흔들어. 시작, 흔들어. 유빈아, 뭐 만들어? 집? 아야야야. 아아. 야, 기타 연주 한번 해줘. 기타 연주 한번 해줘. 오, 나이스. 집에 갑시다. 가자. 경례.
아,
잘 가.